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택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확실하게 붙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가격 방어에 대한 모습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 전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타난 핵심적인 움직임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덴쿤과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눈앞까지 오면서 시장에 순환매가 돌며 대부분의 종목은 최소, 최소 한 번 이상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장에서 수익을 못 봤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나왔던 종목은 뭐냐? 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페이스 아이디였냐? 이 종목이 비엔비 생태계 종목 그 안에서도 대장격의 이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이 비엔비에서 삼월 십사일 우랄 하드포크 진행한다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반응 온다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런데 이때 십일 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일정이 며칠 남았다? 사 일 정도 남았네. 거기다가 차트를 봤더니 꾸준하게 이 박스를 돌파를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때마침 박스 돌파를 위해서 이렇게 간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는 아, 얘는 무조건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천삼백팔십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이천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요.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최소 수익으로 완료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을 것이다라는 게 두 눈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만 하더라도 천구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천삼백팔십 원보다도 훨씬 더 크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스페이스 아이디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앵커 삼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오십구 원에 육십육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팔십 원 이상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칠십 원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마찬가지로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쉬웠을 것이고요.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만 돈을 못 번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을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을 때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하는 것 같다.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스택스가 어떤 주요 일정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냐면, 자, 드디어 오랫동안 얘기를 했던 스택스 비트코인 레이어 투를 사월 십오일에서 이십구일 사이에 출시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이전에 세부 정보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테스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공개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첫 번째 시작이 지금 어떻게 나오게 되었다? 공동 설립자가 주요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데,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곳에서 다 있는 거다 보니까는 아, 그냥 평균 이상은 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어떤 거를 좀 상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느냐? 비트코인 레이어 투의 공식적인 시작을 사월 중순에 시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월 중순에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이슈도 함께 엮여 있잖아요. 아, 여기에 시너지를 받아서 함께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걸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우리는 어떠한 성능이 있느냐, 그것보다는 이게 돈이 되느냐 마느냐, 이걸 핵심으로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사월 이후에 좋은 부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정상으로 아직 한 달까지 남았네. 그럼 앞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세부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심플하죠. 바로 mainnet 업데이트 하나입니다. testnet 관련해가지고 출시를 진행하기 위해 차근차근 일정 잡을 거예요. 그러면 testnet 이거 언제 우리가 내놓는다 라는 부분 보여지게 되면 여기서 한번 반등하게 될 것이고, 그런 다음에 정식 출시가 되었을 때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mainnet 일정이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여기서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삼월 내에 못해도 testnet 관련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 한번 올라가는 거 노려보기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럼 호재가 쌓여 있으면 최소한 가격 방어는 굉장히 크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아, 여기 가격 계속 지켜지는 것처럼 앞으로도 이탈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편안하게 홀딩하면 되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계속된다. 거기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매집의 움직임까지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이게 처음에 한 번에 여기를 돌파한다는 아니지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단타기 해주다가 뚫는 모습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뚫는 걸 사월 기준으로 보시고 그 전까지는 이 박스권 내에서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는 전략으로 스택스를 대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현재 핵심이 뭐가 있는지를 딱딱 정리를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정도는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직접 팔려고 하면은 이 내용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보시라고 도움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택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현재 박스를 그린다라고 했을 때 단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남아있는 일정 이용해서 뭘 봐야 되는지 이런 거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취향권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그렇게 해서 매매 퀄리티 높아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진짜 안 올라가는 종목이 없죠. 근데 내 종목만 조금 지루하다. 그러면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제가 또 그런 건 보고 있을 수 없기에 안내드립니다. 뭐? 오늘의 코인. 자, 최근에 어떠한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단타에 도움을 드렸냐면, 자, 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페이스 아이디 이 종목이었냐? 얘가 태생이 비엔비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바이낸스에서도 꾸준하게 밀어주고 있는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비엔비에서 삼월 십사일에 우랄 하드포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 호재? 사 일밖에 안 남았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한번 보게 된다면 어, 야, 때마침 위에 있는 저항을 돌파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재 있겠다, 차트 괜찮겠다, 안 들어가기가 이상했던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천삼백팔십 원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이천백 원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거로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고, 끌고 갔다면 이 정도의 수익 극대화가 추가적으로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천구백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이상은 수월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스페이스 아이디만 있었던 건 아니죠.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삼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앵커 오십구 원에 육십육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걸어놨던 부분 그 이상 올라가면서 가격적으로 팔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육십육 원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도 십이 퍼센트가 최소치로 나오게 된 것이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던 것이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 혼자만 돈을 못 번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자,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을 때 그때 한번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됐다, 너 덕분에 편안하게 매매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